안녕하세요. 제주코딩 베이스캠프의 이호준입니다. 엑셀 라이터 튜토리얼로 배우는 파이썬 엑셀 프로그래밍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 수업은요, 데이터를 가공해서 엑셀로 시각화하기를 원하시는 분, 또 단순 업무를 파이썬으로 자동화하시려는 분, 또 크롤링 데이터 같은 데이터를 엑셀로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. 이 수업에서는요, 파이썬으로 엑셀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고요, 다양한 활용법에 대해서 훑어보게 됩니다. 한글 문서에서 텍스트를 추출해서 엑셀을 시각화하는 작업도 해볼 거고요. 그 데이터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는 작업들도 해볼 거예요. 제 소개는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 있는 유알엘로 접속하시면 저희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가 있고요. 여기서 About을 클릭해주세요. 자, 스크롤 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제 소개가 나오죠. 저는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고요. 주로 정보보안 관련된 일을 해왔습니다. 지금은 책을 출판하거나 경찰청이나 대학교 또는 대기업 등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. 네 개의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어요. 주식회사 위니브, 연구원, 학원, 출판사입니다. 여기 제 사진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디딤돌, 전환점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